세상이 바뀌었다! 세상이 바뀌었다! 민주주의 만세! 민주주의 만세!
인간은 소모품이야.
그동안 밥을 먹은 기억이 없어요. 나는 내 장례식에도 절대로 절대로 내 장례식에 가지 않는다.
거대한 뿌리. 전통은 아무리 더러운 전통이라도 좋다. 나는 광화문 네거리에서 시구문의 진창을 연상하고 어느 시인의 처갓집 옆에 지금은 매립한 개울에서 아낙네들이 양재물 솥에 불을 지피며 빨래하던 모습을 생각하고 이 우울한 시대를 파라다이스라고 생각한다.
여보, 시가 뭐야? 시가 뭐냐고.
시는 몸이야.